단톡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 한번 볼까요? 그래서 스데반의 설교 내용, 우리 그 본문을 읽었는데 스데반의 설교가 왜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자, 먼저 스데반의 설교가 시작된 것은 대제사장이 추궁하는 과정 속에 시작됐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대제사장이 어떤 이유로 스데반을 공회로 불렀는가? 우리가 저번 주 나눴지만은 두 가지 핵심 주제가 있죠. 6장에 보게 되니까 백성의 장로와 서기관들이 충동하여 와서 이제 스데반을 공회로 잡아와서 거짓 증인들을 세우게 되고 두 가지 죄책을 이제 잡게 되죠. 첫 번째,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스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한다. 첫 번째, 거룩한 곳 성전에 대해서 모독죄를 저지르고 있고 율법에 대하여 거슬러 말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핵심적인 얘기를 두 가지 더 하게 되죠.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다라고 이제 제목을 거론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데반은 이제 그 공회에서 변론에 가까운 설교를 이제 진행하게 되는 내용이 핵심 주제죠. 그래서 스데반의 설교를 보게 되면 복음의 정수가 뚝뚝뚝 떨어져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실수를 했는지, 더 나아가 우리 또한 어떤 실수를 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며 주님을 따르는 것이 이러한 것이다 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 핵심적인 게 첫 번째, 아브라함은 영웅이 아니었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자기의 시조이고 믿음의 조상이라 부르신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됐고 하나님이 너무 사랑해줘서 선민을 삼아준 증거로서 아브라함의 부르심을 늘 자랑하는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스데반은 첫 번째 설교부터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하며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우리를 이끌고 어떤 사랑을 보이고 계시는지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첫 설교가 이렇게 시작되죠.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주제를 은연적으로 끌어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창세기의 11장부터 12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 메소포타미아라는 지역명을 등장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갈대아 우르라는 표현을 씀을 통하여 동일한 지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갈대아 우르라는 표현보다 오히려 메소포타미아라는 정확한 지역적 명의를 들어주는 이 스데반의 설교는 실제로 아브라함이라는 인물 자체가 너희가 상상하는 것처럼, 그러나 알면서도 모른 척하는 것처럼 첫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정결함과 깨끗함으로 부름받은 자가 아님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라는 표현을 씀을 통하여 두 가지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첫 번째, 아브라함도 이방인이다. 그도 처음부터 구원받을 자가 아니었다. 너희가 개돼지 취급하는 그들과 동일한 사람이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더 중요한 주제를 끌어오게 되죠. 아브라함은 메소포타미아 지역, 즉 우상의 소굴에서 살았던 인물이었고 너희가 계속 까먹는 것 같은데 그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제조하는 인물이었으며 그 과정에 아브라함도 우상 숭배자였음을 잊지 말아라. 이 모든 표현이 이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라는 은유적인 표현, 아니 직설적인 표현이죠. 이 표현 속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성경에는 구약 성경 자체가 아브라함은 우상 숭배자의 자녀일 뿐 아니라 그도 동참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그걸 계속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을 불러내심을 말씀해 주셨는데 아브라함도 죄인이었는데 그 죄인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건져줬는데 그들이 그것을 잊어버리고 우리는 처음부터 구원받은 자고 우리는 처음부터 잘난 민족이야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같은 경우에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의 시조의 얘기를 해준단 말입니다. 그게 이제 여호수아 24장 2절 얘기 아닙니까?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을 섬겼다. 실제로 유대 전승에 따르면 아브라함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가정 자체는 우상 제조업을 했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물론 성경에 나오지는 않는 얘기지만은 구전에 의한 그리고 랍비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때 어느 정도 현실성 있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나아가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라 부르는 이 바벨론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우상과 벗하여 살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살기 위해서라도 우상을 섬길 수밖에 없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아브라함의 조상은요, 주도권을 가지고 오히려 우상을 찍어내는 집안이었다는 거죠. 즉 스데반은 이 설교의 첫 문장을 통하여서 유대인들을 향하여 외치는 거예요. 헬라파로서 헬라의 언어를 쓰는 이렇게 디아스포라에 존재했던 스데반의 입장에서 실제로 내가 세상을 둘러보니까 우리만 잘났고 우리만 구원받았다라고 주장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줄 아느냐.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사랑으로 품어준 자이기에 우리도 그 사랑을 전해야 되는 자들이 아니냐라는 그런 말씀을 첫 구절부터 던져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선민이라 부르지만 우리도 이방인이었고 죄인이었다. 이게 스데반의 설교의 첫 타이틀인 거예요.
아브라함은 메소포타미아에서 부름받은 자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에 전한다 할 때 그것을 멸시하며 미워할 수 있느냐. 이제 눈을 떠라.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하고 있음을 깨달아라 라고 얘기하며 그의 설교에 큰 시작을 던져주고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유대인들 입장에서 화가 나겠습니까? 그러나 스데반의 입장에서는 이 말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해 주시는 분이니까. 그래서 복음을 아는 자는 언제나 은혜를 통하여 겸손해지고 내가 어떤 자임을 알기 때문에 남을 힐난하고 비난하며 내가 정한 기준에 따라서 그 기준으로 사람을 책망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겸손하게 그들의 어리석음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사랑으로 나아가는 자가 된다는 거죠. 이러하듯 스데반의 첫 번째 설교, 아브라함의 첫 번째 타이틀, 아브라함은 영웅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우상 숭배자였고 이방인이었고 죄인이었다. 이게 그 타이틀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의 설교가 진행되면서 끊임없이 아브라함이란 인물은 은혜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었던 인물인 것을 계속 보여주잖아요. 7장 4절에 스데반의 설교는 이렇게 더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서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그곳을 떠났다라는 얘기를 해주지 않습니까? 즉, 이 얘기는 결국 아브라함 자체도 믿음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흔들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 땅을 찾아가는 인물이었다. 자, 설교의 아브라함의 두 번째 주제는요. 첫 번째는 아브라함은 죄인이었다는 얘기를 하면, 두 번째, 그렇게 죄인을 불러내어줘도 흔들리는 믿음은 변하지 않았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7장 4절 얘기. 그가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에 떠나서 하란에 거하다가 아버지가 죽으니까 약속의 땅에 가지 않았느냐. 처음부터 부름받았을 때 여기 있습니다. 굳건한 믿음, 탁월한 믿음, 정말 다른 누구보다 틀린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라 흔들림을 가지고 아버지가 주춤하니까 같이 하란에 머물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얘기를 던져주고 있는 거죠. 창세기 실제로 그 얘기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창세기 12장 31절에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했다. 제법 긴 시간 거류해요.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데라가 나이가 250세가 되었을 때, 205세가 되었을 때 하란에서 죽게 되니까 그때야 일어서게 되는, 따질 것 다 따지고 생각할 것 다 생각하는 물론 효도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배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믿음의 관점 안에서, 아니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철 같은 믿음의 소유자로 볼 때는 아브라함은 흔들리는 사람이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들이 생각보다 길었던 인물이라는 것이 고백 아닙니까? 그래서 창세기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핵심적인 구절 하나를 우리에게 던져주잖아요. 창세기 12장 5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마침내 들어갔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때로는 이 마침내라는 것이 정말 인내함 속에 이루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요, 어쩔 수 없는 환경 속에 결국 들어갔다 이렇게 봐도 괜찮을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즉 스데반의 두 번째 이 아브라함에 대한 주제는요, 아브라함은 늘 흔들렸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침내 들어가는 인물. 물론 그 이후에도 수없이 흔들리는 인물 아닙니까? 스데반이 그 얘기는 다 하지 않지만은 도착하자마자 아브라함은 아시다시피 이 기근이 드니까 이집트로 뽀로록 내려가고 거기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올라오고 그런 과정 속에서 또 넘어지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멱살 잡히듯 끌려와서 믿음의 아버지가 되는 큰 은혜를 경험한 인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아브라함이 죄인이라면 너희도 죄인의 자식들 아니냐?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보라. 아브라함이 정말 자기의 믿음으로 의를 이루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데반을 잡아온 죄목 중에 하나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다는 말을 한단 말입니다. 근데 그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다는 게 뭐냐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봐라. 한 번에 지킨 적이 있더냐? 늘 흔들리고 넘어지고 무너지는 인물이 그거 아니었느냐? 그러면서 그들에게 얘기하죠. 아브라함이 그러했다며 하물며 너희는 어떠하겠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온 거야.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자가 아니야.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야. 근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인내해 주듯 하나님의 인내의 결실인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구원할 뿐 아니라 이 세상 전부를 하나님 품 안에 안고 싶어 그의 독생자를 보내줬으니 우리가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그분이 유일한 성전이야 라는 얘기를 던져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 불순종의 조상인 아브라함에 대한 핵심적인 얘기를 또 던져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2주 전에 요한복음을 공부할 때 할례에 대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동일한 얘기를 스데반도 하기 시작해요. 8절을 보니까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덟 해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12조상을 낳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다른 믿음의 행위들이 참 많은데 유대인들이 그리도 자랑하는 할례 얘기를 다시 한번 던져주면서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그러면서 이삭을 낳았다라는 얘기를 던져준다는 거죠. 사실 노골적으로 얘기하진 않지만 이렇게 아브라함의 설교 속에 핵심적인 단어 하나하나를 통하여 아브라함은 영웅이 아니었다는 얘기를 전달하는 과정 속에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자식이라고 자랑했던 그 할례까지도 건드려주면서 하나님이 왜 할례를 줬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라고 설교 가운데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온 식구 여러분, 우리 다 들었잖아요. 2주 전에 우리 요한복음 설교할 때 할례라는 것이 뭡니까? 아브라함이 죄인임을 드러내는 상징적 도구라고 얘기해 드렸지 않습니까? 이는 첫 번째 스데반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살았던 우상 숭배자 아브라함이라는 얘기와 똑같은 얘기가 또다시 반복되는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 뭐 길게 우리가 할 시간은 없지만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환경 속에 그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이 그를 붙잡아주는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제 창세기 15장 넘어갔을 때, 이 얘기는 제가 여러분과 너무 많이 반복해서 더 하고 싶은 얘기는 없습니다만은, 아브라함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서 짐승을 쪼개 놓으시고 그와 언약하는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잠시 졸 때 그 짐승 사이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내가 내 생명을 걸고 너에게 자녀를 줄 거야 라고 약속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진행됩니까? 이제 할례 사건으로 접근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걸고 약속을 해줬는데도 아브라함은 그 다음 해가 되기도 전에 종을 드림으로 다시 아들을 놓게 되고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놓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마엘이라는 아들, 그 통하여서 그 집안이 풍비박산나는 그 모습들을 아브라함이 직접 경험할 동안 침묵하시는 얘기들이 성경에 나와요. 하나님께서 너무 애달파하는 거죠. 아무리 말해도 아무리 설득해도 깨달지 못하니까 그냥 말을 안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13년 동안 이스마엘을 놓고 키우는데 집안은 더 이상 집안이라 부를 수 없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환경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 99세 때 다시 나타나셔서 할례를 해라 얘기하죠. 그때 우리가 2주 전에 얘기했지만 17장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했던 얘기가 이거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너 언제까지, 언제까지 내 말 안 들을 거냐? 전능한 나를 좀 믿고 너 조금 한 번이라도 온전하게 행하면 안 되겠니? 이런 아브라함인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을 완전하다고 얘기할 수 있고 그만이 믿음의 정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2절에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내 사이에 두었다. 그 짐승 쪼갠 사건 이야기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그러면서 내가 너를 번성하게 해주려고 한다. 그러면서 너의 씨로 통하여 아들이 낳을 것이니 그것을 내가 약속하기 위하여 할례를 받자. 할례라는 게 뭡니까? 살을 찢어내는 행위 아닙니까? 짐승을 쪼개어 죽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와 약속하되 너의 생식기에 내 언약을 담아둔다. 실제로 너는 자식을 놓을 수 없는 인물인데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줌으로 자식을 준다. 이 아들은 내 아들이다. 은혜의 아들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자로 보여주는 사건 아닙니까? 이러하듯 아브라함의 이 짧은 설교 안에 핵심적인 단어 하나하나는 아브라함은 너희가 생각하듯이 믿음의 용장, 영웅이 아니다. 그는 죄인이고 우상숭배자며 끊임없이 흔들렸고 하나님이 끝까지 인도해 주지 않았으며 살아남을 수 없는 자였다. 실제로 죽어야 되는데도 하나님이 할례를 통하여 살려줬지 않느냐. 그런데 왜 그렇게 교만하게 하나님의 성전과 율법에 대하여 칼을 들이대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를 막고 있느냐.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 그분을 바라봄으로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 성전의 온전하심을 이루신 예수님, 그분께 나아가 진짜 아브라함이 만나고 싶어 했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 만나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스데반의 설교의 첫 번째 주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도 같은 얘기 하잖아요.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인물들은 물론 영웅들입니다. 그러나 엄밀하게 더 깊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들어가며 죄인 중에 죄인들이에요. 그래서 로마서는 아브라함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요. 로마서 4장 13절부터 16절까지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 너희가 잘 지켜서 그렇게 준 은혜가 아니지 않느냐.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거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에무나, 신실함, 진실함, 인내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믿음 아닙니까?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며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됐다. 아브라함 보라란 얘기죠. 그가 왜 할례 받았냐? 죄인이기 때문에 받은 거 아니냐? 하나님이 용서해 줬으니까 받은 거 아니냐? 만약 그가 의로 구원받으려고 했다면 그것은 오히려 우리 자신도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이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없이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래서 15절에 율법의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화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다. 이 스데반 설교와 같은 맥락입니다. 그가 왜 우리의 믿음의 조상인 줄 아니? 그는 죄인인데 한 번도 의로 거듭날 수 없는 인물이었는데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해 줬잖아. 그 은혜를 보여주는 인물로서 우리의 조상인 거야 라고 스데반 집사가 대제사장 앞에서 가슴을 치면서 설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 우리 가온 식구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노력과 행위로부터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이 스데반의 설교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강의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가슴 속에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감사한 구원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영웅적 행위가 우리의 구원의 시발점이 아닙니다. 내가 잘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노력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이 내 대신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사랑한다 고백해주는 그날 우리의 구원이 시작됐고 완성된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브라함은 영웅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요, 죄인이요, 우상숭배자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도 믿음의 아버지라 부름받을 수 있다며 하물며 우리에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해 주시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공부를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고백하면서, 주님, 이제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고 이번 올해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주님을 더 사랑하면서 주께 나아가는 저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가슴 떨리고 하나님을 고백할 때마다 이 연말에 가슴이 뛰게 하여 주시고, 나의 자랑과 행위가 아니라 그분의 사랑만 생각해도 가슴이 미어지는 이 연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 그런 마음을 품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기도 자리로 초대해 주시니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며 사랑받음을 함께 고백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면서 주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가온 식구들과 함께 하나님, 스데반의 설교의 첫 번째 주제 아브라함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가온 식구들이 각자의 처소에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성탄이 다가오는 이 시점에 정말 구유에 낮디 낮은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 그분이 계셨기에 오늘 또 우리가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정말 세상에서 그 누구도 누릴 수 없는 하나님을 사유하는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놓치지 않는 우리 가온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겨워 그 은혜가 감사하여 삶의 여정을 주님께로 드리고 주님께로 살아가는 우리 가온 식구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처소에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지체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능력을 다하여 주시며 그리함으로 통하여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의 영광된 그 사랑을 삶 속에 더 경험하고 나아가는 우리 가온 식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고 주께서 채우시고 주께서 힘을 다하여 주시기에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우리 가온 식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지속적으로 드려오다가 드디어, 물론 저 혼자 오늘 교회에 있긴 하지만은 내년부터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셔서 아니면 여러분이 온라인으로도 어떤 곳에 있든 같은 모습 같은 환경으로 예배드리는 하나님 앞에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로 도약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희 교회가 올 한 해 정말 은혜로 살아왔는데 내년에는 더 힘써서 주님께 모이기를 힘써 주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잔치 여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여 세상에 흩어지기를 기뻐하는 그런 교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몸된 교회의 가온교회를 놓고 함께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면서 오늘 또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가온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사랑 속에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더 나아가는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영광이 우리 가운데 더욱더 넘쳐나길 원합니다. 오늘도 채워주신 하나님, 그리고 붙잡아주신 아버지, 오직 놀라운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채워짐으로 우리 가온교회가 올 연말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 깊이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나아가는 은혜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2025년에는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 그래서 더 힘써서 주님을 찬양하는 교회, 그리함으로 그 힘으로 세상 속에 들어가기를 기뻐하는 교회로 더욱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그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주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의 사랑 안에 매여서 주의 은혜로 더 기뻐 달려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강의를 다 들으셨고 이렇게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잠시 영상을 끄고 나면은 우리 공동기도문 있지 않습니까? 교회를 위한 기도, 성도님들을 위한 기도 한번 다 읽어주시고 함께 기도로 마무리해 주셔서 주님 앞에 교회와 여러분의 삶을 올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는 스데반의 두 번째 설교 함께 살펴보면서 두 번째 설교는 아닌 두 번째 주제를 살펴보면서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주일날 말씀 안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십시오.